이월 십이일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사 장 사십삼 절에서 오십사 절입니다. 이틀이 지나매 예수께서 거기를 떠나 갈릴리로 가시며 친히 증언하시기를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높임을 받지 못한다 하시고 갈릴리에 이르심에 갈릴리인들이 그를 영접하니 이는 자기들도 명절에 갔다가 예수께서 명절 중 예루살렘에서 하신 모든 일을 보았음이더라. 예수께서 다시 갈릴리 가나에 이르시니 전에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곳이라. 왕의 신하가 있어 그의 아들이 가버나움에서 병들었더니 그가 예수께서 유대로부터 갈릴리로 오셨다는 것을 듣고 가서 청하되 내려오셔서 내 아들의 병을 고쳐주소서 하니 그가 거의 죽게 되었음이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하리라. 신하가 이르되 주여 내 아이가 죽기 전에 내려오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하시니 그 사람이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고 가더니 내려가는 길에서 그 종들이 오다가 만나서 아이가 살아있다 하거늘 그 낫기 시작한 때를 물은즉 어제 일곱 시에 열기가 떨어졌나이다 하는지라. 그의 아버지가 예수께서 내 아들이 살아있다 말씀하신 그때인 줄 알고 자기와 그 온 집안이 다 믿으니라. 이것은 예수께서 유대에서 갈릴리로 오신 후에 행하신 두 번째 표적이니라.
갈릴리에 이른 예수님은 선지자가 고향에서 높임을 받지 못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사십사 절이죠. 근데 웬걸 사십오 절을 보니 갈릴리인들이 그를 영접하니라고 나옵니다. 예수님을 배척하기는커녕 영접하고 있습니다. 그럼 사십사 절에 선지자가 고향에서 높임을 받지 못한다는 말씀은 어떤 의미인가? 이제 신약 학자들, 요한복음, 요한문헌을 연구하는 학자들마다 골머리를 앓습니다. 학문적인 이야기를 늘어놓는 걸 좋아하지만 아침에는 묵상을 위해 다만 한 가지 방향만을 나누려고 합니다. 사십사 절에서 예수님은 인격적인 환대를 원하셨던 것 같습니다. 그 속에서 자신을 메시아로 고백하는 백성들을 기대하셨습니다. 표적과 기적에 환호하는 백성들의 손에 이리저리 끌려다니는 스타성 존재, 그 피상적인 숭배의 대상이 아니라 잠잠히 예수 앞에 무릎 꿇어 자기의 삶을 의탁하며 예수를 주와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백성을 기대하셨습니다.
표적과 기적도 예수님을 메시아로 드러내는 효과적인 수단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인간적으로 설명할 수 없는 놀라운 일을 통해 이 일을 일으킨 분이 누구인지를 대략이나마 추측할 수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리스크도 분명 있었죠. 아니, 리스크가 어떤 경우엔 더 커 보였습니다. 신기한 일이 더 크게 다가오기 마련이니까요. 신기한 일들이 가리키는 곳이 그 신기한 일들에 파묻혀버릴 위험 말입니다. 공관복음서와 요한복음 모두에서 예수님은 불가피하게 표적을 일으키시면서도 그 표적으로 인해 오독될 자신과 거리를 두시는 모습을 자주 보이십니다. 요한복음 이 장 마지막 지점에서도 예수님이 유월절 예루살렘에서 행하신 표적을 보고 많은 이들이 믿었지만 예수님은 그들에게 몸을 의탁하지 않으셨다고 분명 밝히고 있습니다. 표적에 대한 관심을 근거한 믿음을 유의미하게 취급하지 않으셨다는 거죠. 그 표적으로 인한 믿음이라는 게 얼마나 어그러질 수 있는지 아셨기 때문에 그 믿음에 자신을 맡길 수 없었던 겁니다. 그러한 표적을 중심으로 한 믿음의 전형을 그 다음 문맥 삼 장에서 만납니다. 니고데모죠. 밤에 찾아온 이 사람 니고데모가 했던 말 혹시 기억합니까? 삼 장 이 절에 그가 밤에 예수께 와서 이르되 랍비여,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면 당신이 행하시는 이 표적을 아무도 할 수 없음이니이다. 니고데모가 집중하고 있는 것 역시 표적이었습니다. 요한복음은 일곱 개의 표적 사이에 대화와 긴 강화의 말씀을 배치하고 넣어둠으로 표적으로 인해 예수님이 오독될 리스크를 관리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본문은 흥미로운 구도 속에 있습니다. 직접 문맥인 사 장 일에서 사십이 절은 유대와 갈릴리로부터 완전히 배제되었던 사마리아 여인과 그 수가성 마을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단 하나의 표적도 베풀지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다만 예수님은 사마리아 여인과 대화하셨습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안에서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말씀으로 자신을 메시아라고 직접 밝히셨습니다. 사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입니다. 여자가 이르되 메시아가 곧 그리스도라 하는 이가 오실 줄을 내가 아노니 그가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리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말하는 내가 그라 하시니라. 네가 말하는 내가 그라. 내가 메시아다. 표적과 이적이 없는 가운데서도 사마리아 여인에게 그리고 그 마을 사람들에게 메시아라고 정당하게 고백을 받으시는 예수님. 그 온전한 고백의 내용이 우리 본문 바로 직전인 사십이 절까지 진행되었습니다. 수가성 사람들이 그 여자에게 말하되 이제 우리가 믿는 것은 네 말로 인함이 아니니 이는 우리가 친히 듣고 그가 참으로 세상의 구주이신 줄 앎이라 하였더라. 이 문맥에서 예수님은 다시 표적과 이적의 소문으로 들끓고 있는 갈릴리 자기 고향으로 가고 계십니다.
사십이 절의 고백 이후에 갈릴리로 또 가야 하시는 거죠. 가나 혼인잔치 때 일으킨 표적 소문이 아직 파다할 그곳으로 가고 있는 거죠. 고프셨던 겁니다. 진정한 인격적인 관계에서 예수님 자신이 누구인지 알아줄 인생이 말이죠. 그래서 그 온전한 고백에 목마른 메시아로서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높임을 받지 못한다 말씀하셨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갈릴리에 도착하자마자 표적과 기적을 일으켜야 할 문맥이 곧바로 만들어집니다. 왕의 신하가 가버나움에 있는 자기 아들을 살려달라고 온 거죠. 그때 예수님 그 아비에게가 아니라 자신을 영접한 수많은 갈릴리 사람들, 또 이 상황을 보며 또다시 표적과 기적에 혈안이 된 그 구경꾼들에게, 그 세대를 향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십팔 절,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하리라. 문맥적으로 이 사십팔 절은 이렇게도 읽힐 수 있겠습니다. 야, 이 갈릴리 사람들아, 너희가 그토록 멸시하며 혐오하는 저 사마리아 여인과 수가 동네 사람들보다 너희가 과연 나으냐? 저들은 표적 없이 다만 말씀과 진득한 대화를 통해 나를 제대로 알아봤는데, 그리고 온전히 믿고 고백했는데 너희들은 이 상황에서도 신기한 일에만 관심을 쏟고 있지 않느냐 하시며 주님 그 신하의 아들을 고치시되 그 구경꾼들, 그 세대의 눈 밖에서 그 아들을 고치십니다. 주님 당신께서 직접 가시지 않으므로 그 구경꾼들에게 이 표적이 비밀이 되게 하셨습니다. 오십 절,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하시니 아비만 보냅니다. 이 표적이 절실한 아비에게 믿음이 요구되는 순간이기도 합니다. 이를 통해 이 아비와 그 집안 식구들이 신기한 표적 앞에 놀라자 빠지는 인생이 아니라 말씀 안에서 믿음을 먼저 보임으로 그 다음에 표적에 닿도록 하신 겁니다. 이를 통해 표적에만 매몰되지 않기를 바라셨습니다. 오십삼 절, 그의 아버지가 예수께서 내 아들이 살아있다 말씀하신 그때인 줄 알고 자기와 그 온 집안이 다 믿으니라. 성도 여러분, 오늘 아침에는 말씀과 인격적인 대화 속에서 자신을 온전히 드러내시고팠던 메시아 예수님의 고독과 외로움을 묵상해 보면 좋겠습니다. 내 안에 예수님에 대해 범람하는 관심과 열정과 조금 거리를 두면서 잠잠히 그분이 누구인지, 예수님은 나에게 어떤 분으로 이해받고 읽혀지기를 원하시는지 묵상해 보면 좋겠습니다. 시대의 욕망, 대중의 욕망을 충족시켜줄 분으로 주님의 초상을 그렸다면 담대히 용기를 가지고 뒤집어 엎어버립시다. 그 욕망의 복음이 흐려질 가능성이 다분했을 때 의도적으로 과도히 어리석은 자의 모습으로 어눌한 말로 고린도인들에게 다가섰던 바울을 기억합시다. 우리에게 예수님이, 복음이 다른 것들에 더 씌워 흐려지지 않기만을 바랄 뿐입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성전을 향한 열심이 성전을 삼켰다고 하셨습니다. 우리 안에서만 정당한 예수님의 초상화가 진짜 예수님을 잠식하지 않게 해주십시오.
내 욕망이 주조하고 조용한 금송아지를 야훼 하나님으로 섬기며 천박하게 예배하는 우를 범하지 않게 해주십시오. 말씀 안에 우리를 만나 주심으로 진리 안에 주님을 배웠고 섬기고 예배하게 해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